이야, 일단 일러스트 야무지네요. 크로마도 되게 많은데 뭔가 확 땡기는 게 없네. 역시 이게 흑요석인가? 역시. 근데 진짜 딱 봤을 때 제일 이쁜 게 흑요석이야. 일단 느낌 알죠? 딱 봤어. 근데 음, 어? 이쁜데 하고 딱 누르면 흑요석. 일러스트에 비하면 일단 인게임은 좀 평범해 보이는데 생각보다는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래도 어제보단 이거 얼마짜리지? 천삼백오십이었나? 사실 원래 Q 찍고 Q 쓰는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바루스 럭스면 일 레벨에 이 스킬 찍으면 딸만 하거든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게 또 럭스가 배리어기 때문에 그냥 바루스 물면 딸만 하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.
아, 그러네? 아, 이것도 근데 내구성 패치 때문에 안 되나? 저 사실 내구성 패치되고 삼 일 한 번도 안 했어요. 그래서 뭐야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와, 이 스킬 쓰는 거 보여요? 이야, 이쁘다.
처치했습니다.
이가 낫냐고요? 무조건 이런 상황에서는 이가 나아요. 공격 속도가 올라가고 하나 따면 초기화 돼가지고 생존이든 추격이든 무조건 이런 상황에서는 일 레벨 이 스킬이 맞아요. 그냥 이 스킬로 공속 받으면서 평타 때려서 정보자 스택 쌓기도 훨씬 좋아가지고.
그 꼬리표가 바로 내 힘의 원천이지.
이거 박을만한데? 뭐야. 어이구, 나이스. 오히려 좋아요. 오히려 바루스한테 찔렀는데 럭스의 점멸이 빠진. 일단 평타 모션, 총 모션 하고 있는데 들어갔으니까 그냥 잡아줄게요. 아무리 내구성 패치가 됐다 그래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 레벨에 이 찍은 삼이라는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 잠깐만, 이러면 좀 손해인데? Q. 음, Q가 좀 이쁘네요. 응? 이게 제가 이 스킬을 찍어서 몰랐는데 Q 좀 까리한데? 응? 총소리 야무진데요?
천하무적이라고.
그만 그만 그만. 아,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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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음, Q가 괜찮네요. 음, 뭔가 까리한데? 얘는 왜 자꾸 까보는 걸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W 한번 보죠. W. 아, 이게 이 스킬은 약간 느낌이 없었지만 다른 게 너무 이쁜데?
아, 그거 어떻게 했더라? 아, 그렇지.
템은 톱날 올리고 그냥 기존대로 철갑궁 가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Q 총소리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이거?
오호! 진짜 궁이 좀 기대되네요. 그리고 평타 소리도 좋아요. 약간 약간
내 한계를 시험하겠다고? 감히?
무슨 소리라고 해야 돼? 총소리가 뭔가 뭔가 좋아요 그냥. 와, 진짜 안 죽는다. 어, 무슨 럭스가 사미라 레온한테 다이브 당하는데 오래 오래 버텨.
처리한다니까?
자, 이제 육 레벨 됐으니까 궁 쓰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. 어. 하고, 오, 소리가 좀 웅장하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Q 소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뭔가 피용 하고 막 그러지 않나요? 들리나요? 아, 맞추면 안 돼. 맞추면 잘 안 들려요.
언제나 스파인 살아있지.
피용. 어, 씨, 뭐야. 음, 까리한데 사미라. 뭔가 그냥 Q 소리들은 좀 가벼운거든요? 칼 소리도 그렇고 뭔가 쓱싹쓱싹 하는 느낌인데 궁 소리는 막 웅장한 그런 느낌? 어라? 어디야? 하지만 여기서 빼는 척 하면서 이 대 일을
난 사막을 이겨낸
한다는 마인드.
더블 킬.
이렇게 하고 무할대검 가면 되죠.
멍청해.
더블 킬.
사미라 이펙트 이쁜가요? 그 약간 유튜브용 주전 멘트 아니죠? 진심인 거죠? 뭔가 좀 어색한데 말씀하시는 게? 와, 사미라 이펙트 너무 예쁘네요 이러면서.
하나.
얘 나 봤니? 못 봤지? 왜 이렇게 빨라? 응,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뭐야? 저기 가자.
요조 숙녀는 녹서스에서 살.
왜? 자, 일단 여기서 디테일 궁 이 레벨을 찍고. 아니 아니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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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들어가 레오나? 이게 아닌데? 어, 계획이 좀 틀어졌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 내가 이
나이스. 바루스 궁은 사실 일부러 안 막았어요. 저거 W로 막을 수 있는데 W가 일 렙 쿨에 삼십 초거든요. 근데 저거를 막겠다고 W 써버리면 S랭크를 진짜 쌓기가 힘들어요. 사미라는. 이 스킬 초기화하지 않는 이상 W 하나 없어져 버리면 그냥 스택 쌓기 너무 힘들어서 이, 뭐야 W는 좀 신중하게 쓰는 편입니다.
사막과 나.
인피 가고, 뭐 딱히 도미닉보다는 그냥 피바라기 가서 제 생존에 더 신경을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.
더블
사코에 많이 가는 게 도미닉 아니면 피바라기죠. 이게 사미라는 W를 안 쓰고 시작하는 게 무조건 좋아요. 한타 할 때. 어, 이렇게 W를 써버리면 이제 S랭크를 못 쌓는다는 거예요. 물론 지금은 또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냥 쓰긴 했지만 이래버리면 절대 이거 S랭크 바로 못 쌓아요. W 없을 때 S랭크 쌓으려면 무조건 평큐 좀 천천히 맞추고 그런 다음에 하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불편하긴 합니다. 사미라 스킨 써보려고요.
치명적인
봐봐, 딱 지금 들어갔어요. 근데 왜 S랭크를 못 쌓냐? 제가 W가 없기 때문에. 아직도 안 왔잖아, W가. 이 삼십 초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긴 거예요. 기본 스킬이 삼십 초라는 거는. 어? 이건 좀 아닌데? 하지, 아, 야, 좀 일로 와. 정화를 사실 쓰고 하는 게 맞았는데 뭔가 쓰기 싫어서 안 썼어요. 어차피 쟤네 저 잡을 딜 안 나와서. 자, 지금부터는 W 무조건 저를 위해서 쓰겠습니다. 제 콤보 쌓는데 어차피 제가 제일 세고 저만 살면 되기 때문에 괜히 W 써가지고 콤보 못 쌓는 일 만들지 말고 그냥 우리 팀 죽든 말든 저를 위해서 쓰겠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게 안 맞았네.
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그냥 평큐로 졸라 때리는 중. 아, 근데 이거 S랭크 찼을 때 여기 하단에 뭐 뜨는 거 그걸 안 봤는데? 약간 그 사미라 S랭크 찍으면 여기 하단에 막 뜨는 그런 거 있잖아. 불꽃 떠요? 못 봤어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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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꽃 보려고 아래 쳐다보는데 바로 그래버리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에바야. 나 여기 보고 있었는데 바로 넘어가는데? 님들 보셨나요? 잠깐 그 짧은 찰나 보셨나요? 그냥 중무 갑시다. 어차피 마코 중무는 피 진짜 잘 차거든요. 사백육십. 그리고 방어력까지 있으니까. 사실 돈 여유되면 이거 팔고 이제 도미니 이렇게. 만약에 블라디랑 럭스가 너무 잘 컸다, 에이피가 너무 잘 컸다 하면 요즘은 정령 영상 같은 것도 괜찮아요. 사미라 같은 경우는 철갑궁이 메인이기 때문에 멜모를 못 올리죠. 원래라면 원딜들은 에이피 잘 크면 멜모 많이 가는데 그냥 아예 이거 가서 뭐 철갑궁 피바라기 이거 쉴드량도 올리고 회복량도 올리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합니다. 한번 보자. S랭크 찍어.
아니, 오공이 자꾸 끊는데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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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막 불타네요. 어, 여기, 오, 그래, 이걸 보고 싶었어요, 제가. 들어가! 발사! 까비. <laughs> 나이스. 음, 어, 이거 좀 괜찮은데? 확실히 까리하네요, 불나는 거. 아니, 스킨 소리가 조금 가벼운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. 궁 소리는 조금 큰데, 다른 건 조금 가벼운 느낌도 있는데, 소리는. 캐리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